마켓브리핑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 나오고 있는 증권사의 종목 분석 가운데 두 가지 핵심 포인트, 바로 M&A와 자회사 IPO입니다. 무엇을 M&A하고 무엇을 상장하느냐, 바로 유전자 가위와 핀테크인데요. 먼저 제넥신의 하나금융투자의 분석부터 보겠습니다. 어제 제넥신이 유전자 교정 기술을 보유한 기업 툴젠을 합병한다고 공시했습니다. 합병 후 존속회사가 제넥신이고 양자의 합병 비율은 제넥신 대 툴젠 1대 1.2로 합병 가액은 제넥신이 주당 65,472원, 툴젠은 78,978원입니다. 합병 기일은 8월 31일이며 신주 상장 예정일 9월 30일인데요. 존속법인의 사명은 예정되어 있는 것이 툴제넥신이라는 이름입니다. 제넥신은 하이브리드 FC 플랫폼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로서 이를 기반으로 해서 지속형 성장 호르몬과 항암제 하이루킨을 개발한 회사인데요. 이번 합병 시너지에 대해서 회의적인 시각들도 있지만 제넥신은 원래 유전자 치료제나 DNA 백신 같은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툴젠처럼 유전자를 다루고 있는 기업이고 이 분야의 강점을 보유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번 인수합병은 국내 바이오 역사상 거의 최초로 외부로부터 혁신적인 기술을 도입하는 그러한 목적의 M&A라고 하는데요. 글로벌 제약사들은 이미 끊임없이 외부로부터 기술을 도입하고 인수합병을 하면서 혁신성과 성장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넥신은 C형 간염 바이러스 DNA 백신 개발이 실패한 이후에 혁신적인 유전자 치료제 개발이 잠정 중단돼 있는 상황인데요. 향후 유전자 치료제 시장의 가치를 봤을 때 앞으로 제넥신이 신규 파이프라인의 개발을 서둘러서 진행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툴젠과의 합병으로 글로벌 바이오텍으로 비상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는데요. 하나금융투자는 투자 의견 매수를 제시하면서 단 목표 주가는 11만 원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어서 민앤지에 대한 한국투자증권의 분석인데요. 자회사 세틀뱅크가 상장된다는 가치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민앤지가 2016년에 인수한 핀테크 회사인데요. 이달 27일부터 이틀 동안 수요 예측을 진행하고 공모 희망가 하단 기준으로 예상 시가총액을 계산했을 때 4,077억 원, 상장 이후에 민앤지의 예상 지분율은 40.7%, 40.8% 수준입니다. 세틀뱅크는 2001년 국내 최초로 가상계좌 서비스를 출시해서 사실상 이 시장을 독점하고 있고요. 2010년에는 국내 최초로 간편현금 결제 서비스를 시장에 출시하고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서비스인데요. 가상계좌, 공과금 낼 때 많이 보시고요. 그리고 온라인 시장에서 쇼핑몰에서 결제를 할 때 내 계좌에 있는 현금을 쓸 때 쓰는 서비스를 거의 세틀뱅크가 독점하고 있습니다.
간편현금 결제는 간편 결제를 이용할 때 금융기관 계좌 안에 현금을 이용하는 서비스고요. 처음에 계좌만 한번 등록하면 비밀번호를 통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 이 시장의 거래액이 3조 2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72% 급증했고요. 세틀뱅크의 지난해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각각 572억 원, 132억 원으로 전년 대비 45% 그리고 40%의 성장세를 기록했습니다. 민앤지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서비스는 대부분 이동통신 회사의 요금에 합산돼서 과금되는데요. 주로 국내 개인정보보안 2차 인증 서비스를 제시하고 있고 제공하고 있고 이 시장에서 선두주자로 높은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밖에 주식투자노트, 슈퍼스탁 같은 생활정보 플랫폼 역시 성장세를 이어가면서 실적 개선 예상이 되고 있고요. 투자 의견은 따로 제시하지 않았습니다.